하나라 상나라가 어디 있느냐? 자, 아까 유수는 임분 부근에 있다고 했죠. 하여튼 다 밀려나고 오래 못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나라는 산서 남부에 그 안읍이라는 데 있었는데, 거기 있다가 산서성 전체가 원래 우리 땅이기 때문에 람국한테 밀려가가지고 저쪽으로 밀려갑니다. 그래서 하양이라는 곳이 지금 황하의 서부, 남부 이런 데 있는데, 강 따라서 당시 기후가 지금하고 달랐기 때문에 뭐 넓은 땅이 전부 내 땅이다. 천만의 말씀이고요. 사람이 갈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황하 따라 약간의 나라들이 있었고, 상나라는 당시에 거기 큰 호수가 있죠. 여기 이제 발해, 내륙호수 발해인데, 그 발해의 남쪽에 이제 제숙가 있었고요. 하나라보다는 상나라가 먼저 시작했습니다, 사실은. 그리고 하나라를 망하게 한 것은 상나라가 아니라고 했죠, 아까. 우리 단군조선이 하나라가 되자는 짓을 해가지고 싹 쓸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상나라가 그걸 그저 먹었죠. 그리고 오른쪽에 레이라고 되어 있는데, 레이는 산동성에 있는 유명한 레이죠. 역사책에 뭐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. 이 레이는 레가 보리레자거든요. 보리레는데 보리를 처음으로 시작했어요. 당시에 그보다 1000년 전, 500년 전에는 보리라는 품종 자체가 없었습니다. 보리를 처음으로 재배를 했는데 봄보리를 해가지고 아주 겨울 늦게 심어두면은 초봄에 이게 초봄보다 더 겨울 마지막 할 때 이 싹이 터면은 이 땅이 덜 떠요. 땅이 덜 뜬 거 보셨죠? 밭에 가면은 땅이 덜 떠잖아요. 이걸 밟아주지 않으면 <laughs> 다 말라 죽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다시 와야 되기 때문에 보리레자를 올레자로 만든, 원래 올레자가 보리를 뜻한 것인데, 나중에 올레로 쓰게 되니까 풀초변을 붙였죠. 그래서 이런 내용은 아까 그 우리 동이족이 한글을 만들었다. 진태하 교수의 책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면 서국이라고 있는데, 서구, 서이라고 불렀는데, 이 서이가 뭐냐면은 이 내륙에 있습니다. 바닷가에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. 서이는 서은왕이라고 춘추시대 역사 기록에 보면은 서은왕이 가끔씩 나와요. 그래서 서은왕의 나라이고요. 굉장히 강한 나라였는데 전쟁을 계속 하게 되는 시점이 오니까 동쪽으로 이제 이주합니다. 배 타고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지금 충청도 전라도에 있는 서씨들이 이 서국의 후예입니다. 그리고 레이는 레이의 나라가 있었는데, 레이에 있던 큰 나라는 거국이 있어. 거국. 그 다음에 추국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주국이 있었고, 이런 나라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중 추국은 맹자의 고향입니다. 맹자의 고향.